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이천이십사 년도 벌써 삼월을 지나 사월을 향해 가고 있고 대학농구 코트 위에선 새로운 왕자를 위한 선수들의 뜨거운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KUSF 대학농구 U-리그 개막주에 펼쳐지는 경기입니다. 상명대학교와 단국대학교의 경기를 상명대학교 체육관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스타팅 라인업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단국대학교입니다. 송재환, 홍찬우, 최강민, 방야베스, 송인준 선수가 먼저 코트를 밟겠습니다. 이어서 상명대학교입니다. 위정우, 박인섭, 권순우, 홍동명, 최준환 선수입니다. 자, 경기 팁오프로 시작했습니다. 먼저 상명대학교가 공격권을 가져왔습니다. 어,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단국대학교는 두 명, 이제 상명대는 한 명이죠.
네, 다시 한번 위정우 받고 돌파합니다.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오호! 오호!
자, 위정우 바운드 패스 빠져나갔어요. 단국대학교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입니다.
네.
박인섭 받고 파고들다가 빼줍니다. 킥 아웃 돌았어요. 코너 석점 꽂힙니다.
오호! 어.
자, 그리고 속공 상황 상명대학교 왼쪽 레이업 득점.
오호!
이번엔 다행히 가져왔습니다. 자, 삼 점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다시 한번 본인이 잡아서 레이업 마무리까지 보여줍니다. 막아냈습니다.
올라가나요?
바로 갑니다. 석점 깨끗합니다.
와호!
스윙 파고들다가 쏴봅니다.
어허.
지금도 막혔습니다. 자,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득점으로 연결하고 있는 단국대학교입니다.
네.
사십오 도 step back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단국대학교 putback 득점입니다. 박인섭 빠른 드리블 떼어놓은 다음에 elbow jumper bank shot 득점.
오호!
일 쿼터 마지막 공격을 조립할 수 있을까요?
해야죠. 어허.
내줬습니다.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양팀의 치열했던 일 쿼터가 종료가 됐습니다. 어, 박인섭 선수는 이 쿼터는 벤치에서 휴식을 부여받았습니다. 자, 삼 초인데요.
처리해야죠.
바로 던집니다.
오호!
어, shot clock 버저비터입니다.
아.
이건 일반 석점 그 이상이고요. 자, 김태영 올라갑니다.
오.
레이업 득점. 권순우 다시 한번 shot clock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하.
레이업 결국 파괴해냅니다. 자, 외곽 바로 던졌습니다. In and out 공격 리바운드 따냅니다.
오호, and one까지.
Putback 득점. And one.
고정현 다시 한번 위정우 안쪽 다시 한번 위정우가 빠르게 올려놓습니다.
오우. 있네요. 네, 미스매치죠.
네, 자, 일단 안쪽 넣어줬어요. 자, 석점 선택합니다. 오!
오호!
들어갑니다. 박인섭 안쪽 최준환 다시 한번 안쪽 리버스로 올려놓습니다.
오호! 오호!
다시 한번 안쪽 빼줬고요. 자유투라인 점퍼 두 점 깔끔합니다.
오호! 네.
홍찬우 바운드 패스.
네, 미스매치죠.
자, 위정우와의 매치입니다. 리버스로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자, 시간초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공 잡고 송재환 석점 빨려듭니다.
오호!
홍찬우가 바운드 패스 정면 깨끗하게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또 던지나요? 오호! 죽여야죠.
고정현 발 맞추고 석점 득점!
오호! 쓰리! 오호!
정우 일단은 홍동민이 바로 던집니다.
아하.
안 들어갔습니다. 자, 마지막 수비에 성공했던 단국대학교입니다.
네, 이 쿼터 들어서 이제 송재환 선수의 이제 외곽슛이 불을 뿜었고 선수들이 자유투에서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단국대학교가 앞선 채 이 쿼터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네.
권순우 선수가 삼 파울이기 때문에 파울 관리에 유념해야 합니다.
네. 자, 양팀의 후반전 들어왔습니다. 네. 정면으로 빼줍니다. 페이크 이후에 날려보냈고 자유투라인 점퍼 깔끔하게 빨려듭니다.
오호!
서동원.
계속해서 가동되고 있습니다.
자, 고정현 석점 던집니다.
어, 던지나요? 오호!
오! 들어갑니다. 이고요. 박인섭 바로 갑니다.
어, 던집니다.
오!
오호!
들어갑니다. 송재환 원드리블 이후에 엘보 점퍼 bank shot 실패. 자, 리바운드입니다. 다시 한번 단국대학교가 리바운드 이후에 득점을 가져옵니다.
네.
들어갑니다. 직접 안쪽 패스 골밑 두 점 성공합니다. 계민철입니다. 박인섭 자, 두 명 사이 뚫어냈어요. 오!
오호!
레이업까지 성공시킵니다.
네, 아.
더 큰 선수가 있었는데요. 들어갑니다. 돌면서 멀어지면서 두 점 성공시킵니다.
오호.
자, 한 번 더 deflection 스틸 성공.
어, 걸렸습니다.
단국대학교 오른쪽 선택 제쳐내고 레이업 득점합니다.
네, 해야죠.
시간 사 초, 삼 초 빼줍니다. 정면 코너로. 자, 여기서 이미 부저가 울렸습니다.
네, 삼 쿼터 들어서는 상명대 박인섭 선수가 이제 팔 득점을 올려줬고 권순우 선수도 컷, 좋은 쿼터 마무리 득점을 보여주면서 상명대가 조금 더 추-, 추격한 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양팀의 파이널 쿼터입니다. 자, 김태영. 자, 역시 상명대학교 수비 강합니다.
아, 상명대 수비 좋죠?
안쪽 들어와서 bank shot 들어갑니다.
어호!
박인섭 오른쪽 코너 선택. 베이스라인 쪽 빼줍니다. 고정현 올라가면서 득점을 만들어 놓습니다.
오호!
자, 다시 한번 one possession. 최강민 직접 석점 던졌습니다.
오호!
깔끔합니다.
어,
최강민. 김태영 빼줍니다.
어, 또 열립니다.
열렸습니다. 여기서 송재환의 득점입니다.
아하.
자, 삼 대 이 outnumber.
피해내면서 최강민의 득점입니다. 서두르지 않는 단국대학교입니다. 외곽 빼줬습니다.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아하하!
서두르지 않습니다.
네, 슈팅을 시도해보지도 못하고 아하,
자, 안쪽 완전히 비었습니다. 레이업 득점. 자, 터치 패스. 홍동명 직접 던집니다.
열립니다. 어허.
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어, 더 이상 공격 의사를 내비치지 않고 있는 상명대, 아, 단국대학교입니다. 자, 이렇게 양팀의 경기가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 최종 점수 칠십이 대 육십. 단국대학교가 시즌 첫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